포이멘 칼럼. 재가 새 예루살렘이 됨.
레위기 1장에 보면 번제물을 태웠을 경우 남은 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은 그 남은 재가 새 예루살렘이 된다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것은 좀 색다른 제목입니다. 번제물을 태우고 남은 재가 되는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절대적인 헌신을 상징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번제물이 되어 일생 십자가의 길을 가신 주 예수님의 절대적인 순종을 보여줍니다. 재는 번제물이 타고 남은 결과로서 하나님께는 가장 향기로운 냄새요 누릴 만한 향기입니다. 구약시대의 모세의 율법에 따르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반드시 제물을 가지고 나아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에는 더 이상 동물로 희생제물을 드릴 필요가 없게 되었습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가 모든 제물의 실제가 된 것입니다. 생활의 본. 에베소 4장 20절에서는 우리가 그리스도를 배웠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배웠다고 말할 때 바울이 과거 시제를 사용한 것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생명이실 뿐 아니라 본이십니다. 우리는 타고난 생명을 통하여 그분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이 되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분을 배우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에서처럼 주님은 나의 멍에를 메고 나를 배우십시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복음서에 보면 주 예수님은 이 땅에서 33년 반을 사시는 동안 하나의 본을 세우셨습니다. 이것은 매우 의미심장한 일입니다. 사복음서가 쓰인 이유 중 하나는 하나님께서 갈망하시는 생활의 본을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주 예수님은 사복음서에서 본을 세우신 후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부활 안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이제 부활 생명 안에서 그분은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생명이 되셨습니다. 신약에 따르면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에 의해 그리스도 안으로 넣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 안으로 넣으셨을 때 틀 안으로 넣으셨습니다. 자매들이 반죽을 틀 안에 넣어서 모양을 만드는 것처럼 하나님의 의도는 우리를 그리스도라는 틀 안으로 넣어 형태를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8장 29절은 우리가 많은 형제들 가운데서 맏아들이신 그리스도의 형상과 같은 형상을 이룰 것이라고 말합니다.
같은 형상을 이룬다는 것은 틀에 넣어져 형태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배우는 것은 다만 그리스도라는 틀 안으로 넣어져 형태가 만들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의 형상과 같은 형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인격 전체를 본으로 삼고 배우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스도를 배움. 침례에 의해 하나님은 우리를 본이신 그리스도 안으로 넣으셨습니다. 침례받는 것은 틀이신 그리스도 안으로 넣어지는 것입니다. 로마서 6장 3절과 갈라디아서 3장 27절은 둘 다 그리스도 안으로 침례받는 것에 관해 말합니다. 그리스도 안으로 침례받는 것은 그분 안으로 장사되는 것입니다. 이 침례의 무덤이 틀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침례받았을 때 우리는 이 틀 안으로 넣어졌습니다. 이 틀 안으로 넣어짐으로써 우리 옛사람을 벗고 새사람을 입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으로 장사됨으로써 우리는 아담에서 그리스도로 옮겨졌습니다. 침례에 의해 우리는 우리의 생명과 본이신 그리스도 안으로 넣어졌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바울이 그리스도를 배우는 것에 관해 말할 때 왜 과거 시제를 사용했는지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침례를 받음으로 그분 안으로 장사되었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를 배웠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를 배우는 것이 틀이신 그리스도 안으로 넣어지는 것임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사시는 동안 세우신 본 안으로 넣어져 형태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본을 세우신 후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 안으로 들어가셔서 부활 안에서 생명 주시는 영이 되셨습니다. 그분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생명이 되실 수 있는 것은 그분께서 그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 안으로 침례 받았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본이자 틀이신 그리스도 안으로 넣으셨음을 이미 지적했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그들이 그리스도를 배웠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신약의 빛비춤과 우리의 체험에 따르면 그리스도를 배운다는 것은 지식을 전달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 의해 그리스도 안으로 넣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 편에서는 우리를 그리스도 안으로 넣는 것이고 우리 편에서는 그리스도 안으로 우리가 넣어짐으로써 그리스도를 배우는 것이 되었습니다. 타락한 생명이 아닌 신성한 생명. 마태복음 11장 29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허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나에게서 배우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이 혼이 안식을 얻게 될 것입니다.
구원받은 후에 사람들은 주 예수님께서 세우신 본에 따라 생활하기를 기쁨 속에서 갈망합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은 그릇된 방식으로 이 갈망을 이루려고 합니다. 우리의 타고난 생명을 단련하여 그리스도를 모방할 수 있다는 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는 이들은 그분을 본받아야 하지만 자신의 타고난 생명에 따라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신성한 생명으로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 자신도 참 사람이셨지만 사람의 생명으로 살지 않고 아버지의 생명으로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위해 사는 삶을 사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생활 안에 계셨고 그분은 하나님과 하나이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 안에 있는 실제의 의미입니다. 우리 믿는 이들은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로 거듭났고 그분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으며 예수님 안에 있는 실제대로 그분을 배웁니다. 우리가 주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틀이신 그리스도 안으로 넣으셨습니다. 이 틀은 사복음서에 기록된 예수님의 생활, 곧 절대적으로 진리에 따른 생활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시고 행하신 모든 것 안에서 하나님을 표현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표현이 빛의 비침이고 따라서 그것은 진리입니다. 진리에 따른 예수님의 이 생활이 본이며 하나님은 이 본 안에 우리를 두셨습니다. 이 본 안에서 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는 실제대로 그리스도를 배웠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복음서들에 나타난 진리를 따라 그리스도를 배웠다는 뜻입니다. 주 예수님께서 세우신 본은 진리이며 예수님이 진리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는 진리에 따라 그리스도를 배웠습니다. 그분께는 생활과 일이 구별이 없었습니다. 그분의 생활은 그분의 일이었으며 그분의 일이 그분의 생활이었습니다. 그분께서 무엇을 하시든 무엇을 말씀하시든 어디에 가시든 그것은 다 그분의 생활의 일부였습니다. 만족시키는 향기. 레위기 1장 9절 그가 그 내장과 다리를 물로 씻어 놓으면 제사장은 그 모든 것을 제단 위에서 태워야 한다. 이것이 번제물이고 화제물이며 여호와를 만족시키는 향기이다. 번제물은 사람을 죄에서 구속하시는 그리스도의 예표라기보다는 주로 절대적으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만족을 위하며 온전한 생활을 하신 그리스도의 예표이며 또한 하나님의 백성이 이러한 생활을 하도록 그들의 생명이 되시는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번제물은 하나님께서 누리시고 만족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음식입니다.
번제물은 날마다 아침 저녁으로 바쳐야 했습니다. 번제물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 문자적으로 위로 올라가는 것을 뜻하며 하나님께로 올라가는 어떤 것을 의미합니다. 올라가는 것은 제물을 받으시는 하나님께 만족을 드리는 향기를 의미하며, 만족시키는 향기라는 표현은 태워지는 희생제물에서 발생하는 향기로운 연기에 해당하는 전문 용어입니다. 레위기 1장 9절에서 만족시키는 향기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직역하면 안식의 향기 혹은 만족의 향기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사용된 태우다라는 단어는 번제물이 급하게 태워지지 않고 서서히 태워졌음을 가리킵니다. 번제물이 이렇게 서서히 태워진 결과로 만족시키는 향기, 곧 만족과 평안과 안식을 가져다주는 향기가 되었습니다. 만족시키는 향기는 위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누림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바친 번제물이 연기가 되어 하나님께 드려질 때 하나님을 매우 기쁘시게 하는 향기가 그분께 올라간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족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달콤함으로 기쁘게 받으실 것입니다. 이것이 번제물의 의미입니다. 번제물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만족을 위하시는 그리스도의 생활을 뜻합니다. 하나님을 달콤함과 화평과 안식으로 만족시켜드리는 길은 전적으로 하나님을 위한 생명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우리의 번제물로 취하고 그분 위에 손을 안수함으로써 우리가 그분과 동일시되고 그분과 하나되며 그분께서 이 땅에서 사셨던 생활을 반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재가 새 예루살렘이 됨. 재는 제단 동쪽에 있는 재 버리는 곳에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번제물을 재로 만드시는 것은 곧 번제물을 기쁘게 받으셨다는 뜻입니다. 시편 20편 3절에서 기쁘게 받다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 실제로 재로 만들다를 의미합니다. 사람들은 대개 재를 유쾌한 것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번제물을 드리는 우리에게 재는 참으로 유쾌하고 심지어 보배로운 것입니다. 왜냐하면 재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번제물을 기쁘게 받으셨다는 확신을 주는 표시이기 때문입니다. 기쁘게 받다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 재로 만들다로 번역할 수 있을 뿐 아니라 또한 기름으로 받다, 기름으로 만들다, 기름이 되게 하다로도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그분을 기쁘시게 하는 달콤한 기름으로 받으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번제물이 재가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만족하셨다는 것과 따라서 우리가 평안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해한다면 우리의 그리스도인 생활에 많은 재가 있어야 함을 깨달을 것입니다. 재는 내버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 대신에 재는 제단 동쪽, 곧 재 버리는 곳에 두어졌습니다.
동쪽은 해가 뜨는 곳입니다. 재를 제단 동쪽에 두는 것은 사실상 부활을 암시합니다. 레위기 6장 11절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재가 내버려지지 않았음을 확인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번제물의 결과를 귀하게 여겨야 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우리는 결코 그것을 버려서는 안 됩니다. 레위기 6장 11절은 번제물의 재를 위엄있게 다루었음을 말해줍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번제물의 결과는 높이 평가됩니다. 재는 곱고 정결하고 깨끗합니다. 그러므로 진영 밖으로 재를 옮길 때 제사장은 위엄 있는 옷을 입고 위엄 있게 재를 운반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번제물의 결과를 높이 평가해야 함을 깨닫게 해줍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반드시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은 장차 올 새 예루살렘의 축소판입니다. 재가 그리스도의 몸을 건축하는 재료가 되듯이 결국 이 재는 새 예루살렘이 될 것입니다. 새 예루살렘은 우리의 운명이며 우리의 목적지입니다. 번제물의 재가 어떻게 새 예루살렘이 될 수 있습니까? 재는 그리스도의 죽음의 결과를 가리키고 그 결과는 우리 자신을 종결하며 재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이 재는 동편에 놓여지며 동편은 부활생명을 가져옵니다. 부활생명 안에서 재가 새 예루살렘을 건축하는 귀한 재료인 금과 진주와 보석이 됩니다. 세 가지 귀한 재료는 모두 재가 변화되어 산출됩니다. 우리는 재가 되도록 이끌릴 때 삼위일 하나님의 변화시키는 일 안으로 이끌리는 것이고 새 예루살렘이 되는 것입니다. 신성하고 비밀스러운 기도. 온 일생 동안 주님은 하나님 안에서 만족을 얻으셨습니다. 그분은 세상을 향해 어떤 소망을 갖지 않으셨고 세상에서 아무것도 받기를 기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온전히 아는 사람이 없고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지 않습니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기 위한 것입니다. 나의 음식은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고 그분의 일을 완성하는 것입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님은 온 일생 동안 하나님의 뜻 행하는 것을 그분의 만족으로 삼으셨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그분은 이 세상의 사람과 일과 사물이 어떻게 변할지라도 낙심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낙심하는 것은 세상에 소망을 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만족을 얻는 이들은 결코 낙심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기도의 사람으로서 사셨습니다. 그분은 신성하고 비밀한 영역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신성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측면에서 본 것이고 비밀하다는 것은 사람의 측면에서 본 것입니다. 한 면으로 예수님은 육체 안에 계신 한 사람이셨지만 다른 면으로 하나님 사람으로서 신성하고 비밀한 영역 안에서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그분은 기도의 사람이셨고 하나님과 하나인 사람이셨습니다. 또한 그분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임재 안에 사시는 사람이셨습니다. 그분은 결코 홀로 계시지 않았고 아버지께서 그분과 함께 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매 순간 그분은 아버지의 얼굴을 주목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추구하지만 매우 친밀하고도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임재 안에 살지는 않습니다. 또한 어떤 고난과 박해 가운데서도 주님은 자신을 신뢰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셨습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어려움이 올 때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습니까? 아마도 조금은 신뢰하겠지만 전적으로 신뢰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30절에서 주님은 이 세상의 통치자가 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는 내 안에서 아무것도 가질 수 없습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주 예수님 안에서는 사탄의 입지가 아무것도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떠합니까? 사탄의 입지가 우리 안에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30절은 온 성경 가운데 특별한 구절입니다. 그분 안에서 사탄은 아무것도 가질 수 없었습니다. 비난하던 바리새인들 중 누구도 간음한 여인을 유죄 판결할 수 없었을 때 하나님 구주이신 그리스도는 그분의 인성 안에서 그녀에게 나도 그대를 유죄 판결하지 않으니 라고 말씀하심으로 그녀를 보살피셨습니다. 이것은 그녀를 죄에서 해방시켜 다시는 죄를 짓지 않도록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번제물의 실제이신 그리스도를 누림으로 재가 되고 부활 생명 안에서 그리스도의 몸이 되고 새 예루살렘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아멘.